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크레딧코인 알아볼 건데요. 크레딧코인 최근에 큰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정이 아직 끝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상승 추세선 살아있죠. 예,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하락 전환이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면서 시장 전체가 좀 하락이 나오고 있고 크레딧코인 별도의 악재가 있는 건 아닙니다. 상승이 잘 유지되고 있지만 지금 결국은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좀 시간이 길어지고 있죠. 한마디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을 찍어야만 다시 상승 나올 거로 보여지는 가운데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고 아직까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수익을 보지 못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불장이 온다면 크레딧코인 지금 현재 가격부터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다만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가벼운 코인은 아니야. 급등이 나와도 크게 상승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한 일 년 정도 수익을 봐야 될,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전고점 한 천육백 원대까지 도달하는 데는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걸릴 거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도 인내는 좀 하셔야지 자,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해드리고요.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종의 그 뭐랄까 대출 서비스를 해주는 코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코인을 대출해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한마디로 뭐 은행이나 대부업체 같은 거죠. 코인계 그런 거기 때문에 알더블유에이 코인 관련 코인으로도 분류되어 있고, 그 회사는 아, founder 설립자는 한국 사람인데 김치 코인이라고 하긴 좀 애매하죠. 자본 자체가 홍콩 쪽 자본이기 때문에 반 김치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김치 코인이라고 아직 분류가 완벽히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일단은 뭐 잘 진행되고 있고 담보대출 위주에서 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그래도 분명히 상승할 여력은 있는 코인이고, 바이낸스랑 그 업비트가 상당히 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상장, 업비트가 세력인 코인이라고 하죠. 그래서 상승장이 나오게 되면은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최근 트럼프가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트럼프나 바이든이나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얘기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시장이 굉장히 좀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가-, 나오는 가운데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걱정할 상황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얘기가 있는데 요즘 밈코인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러분들. 봉크코인도 거의 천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이런 팝캣 같은 코인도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자, 뭐 봉크나 네, 도지나 플로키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페페, 트럼프 코인까지 최근에 밈코인이 가장 수익률이 좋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물론 크레딧 코인도 나쁜 코인은 아니지만 밈코인만큼 상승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크레딧 코인 갖고 있다고 해도 요거를 몰빵한다거나 그러지 마시고 밈코인은 한두 개 정도는 투자를 꼭 하실 바라고, 제가 오늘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밈코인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유월에 바이낸스 상장되는 확정되는 코인이고요. 만약에 상장되면은 그날 보통 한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당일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그 크레딧 코인 본전까지 한 이백 퍼센트 오르려면은 한 삼 개월 기다려야 된다 했잖아요. 얘는 근데 한 달만 기다려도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포트에 좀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코인 이름이랑 ticker랑 목표가까지 저한테 밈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요거 공유해 드릴 테니까 선착순 스무 분 한해서 제가 요 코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백만 원, 한 이백만 원만 사셔도 자, 이십 배 정도 오를 코인이기 때문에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 충분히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요런 코인도 사셔야 크게 돈을 벌거든요. 지금 밈코인이 가장 먼저 출발할 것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밈코인 제가 추천하는 거 요거 담아 놓으시면은 큰 돈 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 종목 뭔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차트 보거나 분석을 해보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상으로 저는 코인 투자 최고의 수익 파트너 최프로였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